네, welcome everyone. 반갑습니다. 이제 대학이 종강을 하려고 하는데요. 종강을 하고 새 학기가 또 오고 정해진 학기를 잘 마치게 되면 졸업장을 받게 되죠. 음, 같은 대학교의 졸업장은 똑같습니다. 어, 그런데 뭐가 다르죠? 그러니까 나누어 줘야 되잖아요. 음, 졸업장에 적혀 있는 이름이 다르죠. 그러니까 그 어떤 이름의 졸업장인지에 따라서 그 졸업장의 향후 몇 배 또는 몇십 배, 몇 백 배의 가치로 바뀌게 될지, 음, 어, 그 졸업장의 소유, 소유주가 어, 결정을 하게 되겠죠. 음, 우리 인생도 그렇죠. 정해진 삶 속에서 얼마만큼의 성취를 이뤄낼지, 어, 기회를 만들어 나갈지는 어, 그 삶의 주인에 따라 다르죠. 도전하고 노력하고 고민하고 어, 그런 과정 속에서 그 connecting dots 점이 어, 그 다음 점으로 이어지듯이 생각해 볼 수도 없었던 그런 어, 일을 내가 아, 이전에 이런 일을 했기 때문에 그 일이 가능해지는 것이죠. 네, 또 그런 점을 어, 깊이 명심하면서 오늘 강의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강의는 미국 전역에서 지금 프로 선수들의 저택이 조직범, 절도범들의 그 노리고 있는 대상이 되고 있는데요. 참 영악해요. 어, 그 프로 선수들의 원정 경기라든가 이런 스케줄이 나오잖아요. 언제 집에 없을지가. 그러니까 그때를 노려서 범죄를 저지르는데 꼭 뭐 이 주제를 떠나서도 어, 또 다른 데도 쓸 수 있는 그런 표현들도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죠? 네, 여기 있네요. 네, 그래서 이제 미국 당국이, 이건 당국이에요. 당국이, 어, extensive investigations into란 전치사까지 암기하면 좋겠죠. investigation이 가산명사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음, 뭐 전폭적인, 대대적인 이럴 때 extensive나 또는 sweeping 이런 단어를 씁니다. 대대적인 어, 수사를 벌이고 있죠. 수사를 벌이고 있다가 launch, 물론 conduct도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뭐에 대한 수사냐면 조직 절도범이죠. 조직 절도.
그다음에 어, 프로 선수들의 저택을 노리는 이거죠. 노리는 미국 전역에서 이곳저곳 across. 뭐 서울시 여기저기에서 이럴 때도 across 서울, across 미국 전역에서. 다시 나오면 미국을 the country로 바꾸고 이 범죄는 어, 국제 절도단 어, orchestrate 하면 이제 음악회에서 어, 음악회에서는 여러 그 어, 음악 연주자들이 모여서 하는 건데 이게 동사를 이렇게 쓰게 되면 배후에 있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배후에 있다. 그러니까 조- 국제 절도범이 이 범죄의 배후에 있다. 그렇죠? 그런 게 어, 생각되는 이 범죄가 어, 연방 어, 기관들이죠. 연방 기관들. 그다음에 그러니까 organization은 어떤 그 큰 조직이죠. 대통령, 뭐 총리 이렇게. 거기 아래 아래 들어있는 것은 에이전시라고 합니다. 연방 기관들로부터 경고를 보내게 한 거죠. 경고를 보내다. 그러니까 연방 기관이 주어면은 프롬프트라는 단어를 쓰지 않을 텐데 these crimes가 주어니까 prompt warning 이제 이렇게 동사가 보내게끔 어, 만들었다 이런 얘기죠. 그다음에 multiple arrest 하면 이제 많은 체포잖아요. 근데 우리말로는 어떻게 많이 나오냐면 줄줄이 체포됐다. 줄줄이가 many, multiple 이런 표현도 하시고 그다음에 어, 뭐 범인이 주어, 어, 경찰이 주어, 뭐, 범인이 주어면 체포된 거고 경찰이 주어면 체포했다겠죠. 그러니까 어, 여, 연방 수사국이 어, 스포츠 단체에 경고를 한 거죠. 경고문을 발송하다. 이슈라는 게 명사는 문제지만 여권을 발급하다 이럴 때도 issue a passport, issue란 단어를 씁니다. 다른 뜻이죠. 그다음에 이천이십사 년 어, 말에 이 the라는 걸 붙이는 것도 여러 번 설명을 했는데 에프비아이, 유엔처럼 철자로 익히는 건 the, 유네스코 이렇게 단어를 익히면 쓰지 않는다. 그 다음에 이 경고문을 보낸 거죠. 여기에 alert them to 이걸 같이 외우면 좋아요. 어, 조심하라는 이거죠. 조심하라는 to 이하를. 뭐 alert 여기서는 이제 이 절도범을 조심하지만 뭐 홍수를 조심하라는 뭐 이렇게 쓸 수 있죠. 음, 조심하라는 뭐뭐를 조심하라는.
아, 뭘 조심하냐면 여기서는 음, 범죄죠. 어떤 범죄 형태, 어, 형태냐면 그 운동선수들의 저택을 노리는 거 약간 아유, 나왔었죠. 그다음에 아까 음, 그 아까는 the 에프비아이지만 이번에는 다시 마- 어, 그 에프비아이를 받을 때는 the agency라고 하는 거죠. 아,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조직 어, 절도범이 특히 남미에서 왔는데 어, 감시를 하는 거예요. Surveillance, 감시 카메라죠. 뭐를 감시하냐면 운동선수를 감, 감시해서 그러니까 이제 뭐 하고 있나 동정을 살피는 거죠. 그러면서 travel schedule이라는 게 뭐냐면 원정 경기라고 해요. 그런 말 많이 들었죠. 원정 경기, 그걸 영어로는 travel. 원정 경기 일정을 이제 악용하려고 하는 거죠. 악용하다. 뭘, 왜 악용하죠? 집에 들어오려는 거죠. 어, break-ins. 그다음에 그 절도범들은 종종 어, 저택을 노리는데 or away for games. 이게 이제 부재 중인 거죠. 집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be away for games나 또는 밑에 보시면은 homes would be unoccupied 같은 말이죠. 부재 중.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의 지문을 보면 같은 어, 의미를 똑같은 표현을 쓰지 않는다는 걸 아실 수가 있죠. 우리도 그렇게 해야겠죠? 부재중. 그다음에 그래서 훔치는 거죠. High-end goods 하면은 이게 고가품 또는 명품. 명품이란 말도 많이 쓰죠. 근데 쓰기 어려워요. High-end goods 또는 뭐라고 하냐면 명품이나 고가품을 luxurious. 이렇게 고가품 명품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고가품 명품. 그런데 영어로 바꾸려면 반드시 암기를 해야 그 표현을 꼭 집어서 어, 쓰는 어, 멋있는 <laughs> 사람이 될 수가 있죠. 어, 네, 이런 거. 어, 그다음에 어, 우리가 sophisticated 하면은 뭐 정교한 이렇게 외웠잖아요. 물론 어, 사- 사용된 정교한 방법들 틀리는 게 아닌데 우리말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꼭, 어, 이럴 때는 무슨 방법을 아까 약간 뭐 그 조사를 해가지고 어, 감시해서 한다든가 밑에 보면은 테크닉, 어, advanced technical 쓴다고 하니까 사용된 첨단 이런 것도 쓸 수 있죠. 첨단에서 또 sophisticated가 나오기가 어려워요. 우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 어휘책에서 외웠던 그 표현의 한계 때문에 첨단 뭐 기법들 이거죠. 방법들. 첨단 또 첨단 나오면 cutting edge 이런 거만 <laughs> 생각나는데 어, 이런 표현이요.
음, 이제 어, 이런 단어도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절도범들이 어, 이거 이것도 advanced 첨단이죠. 첨단 기술을 이용하는 첨단 기술. 어, 절도를 하기 위해서. 그래서 소셜 미디어를 이용하고 어, 정보 publicly available, available 하면 공개된 정보죠. 뭐 스포츠 뉴스 같은 거 보면은 운동선수들의 일정이 나오잖아요. 어디서 몇 시에 무슨 어, 시합을 한다 이렇게. 그래서 어, athletes movement 선수들의 동선을 파악하려고 하는 거죠. 파악하기 위해 track movement S 여기저기. 그다음에 그리고 아까 나온 거죠. 언제 부재중인지를 알기 위해서. 게다가 또 기술을 활용해서 음, 경고 시스템을 우회하고 피하는 거죠. 우회하다. 그다음에 무선 인터넷 접속을 차단시킨다. 인터넷 접속, connections를 차단시킨다. 이런 표현은 꼭 이런 주제가 아니라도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보안 장비를 마비시키겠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어, 빠르게 어, 범죄를 저지르고 그 다음에 어, detection 어떤 그런 움직임이 감지되는 거를 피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어, 이거는 꼭 뭐 이런 상황이 아니라도 수사 진행 상황 이렇게 쓸 수 있죠. 여기서는 어, 그 프로 선수들의 그 절도 어, 그 저택이 절도를 당하는 그런 거지만 뭐 그 뭐 비행기 참사가 일어나면 또 거기에 수사 진행 상황 이런 것을 쓸 수 있죠. 이렇게 뒤집어서 진행 상황이 먼저 ongoing 그다음에 investigations 이렇게 쓰면 되죠. Law enforcement agency 하면은 네, 수사 당국을 얘기해요. 보통 경찰도 많이 얘기하고 수사 당국 빨간 글씨로. 네. 그래서 계속해서 어, 수사를 하고 있는데 이 조직 절도범과 범죄단과 그들의 활동이 그냥 the extent of 한 범위잖아요. 근데 우리말은 어떻게 많이 나오냐면 얼마나 어느 정도의 규모인지 이렇게 나오면 또 얘기가 <laughs> 달라지죠. How big 뭐 이렇게 나가잖아요. 근데 영어로는 the extent of를 기억해 놓으면 좋아요. The ex- 어, 어느 정도 정도의 규모인지.
Extent of, 그다음에 음, 미국 전역에. 그다음에 아까 당국이 또한 어, 뭘 조사하고 있냐면 국제범죄단이 potential, 그러니까 확실치 않아요. 할 수 있다죠. 그러니까 연루 또는 개입 가능성 이걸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가- 개입 가능성도 조사하고 있죠. 그러니까 examine the potential links to 이걸 암기하면 되죠. 개입 가능성. Examine potential links to 뭐뭐뭐뭐. 그러면 어, explore measures도 대책을 강구하다, take measures 이런 표현도 있고 숙어로 explore를 쓸 수도 있죠. 대책을 강구하고 있다. 그다음에 보안을 enhance 하는 건 뭐죠? 강화하다. 우리가 또 강화하다 그러면 strengthen 이런 단어가 생각나는데 어, enhance, improve 다 강화하다예요. 보안을 강- 영문을 보면서 이걸 우리가 enhance를 향상시키다라고만 했지만 아, 그러니까 보안을 향상시킨다는 건 강화하다는 의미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강화하다를 반드시 strength만 쓸 게 아니라 아, enhance도 쓸 수 있구나라고 나의 견문이 넓혀지는 거죠. 프로 어, 운동선수들과 다른 고위 어, 고위 인사들. 네, 오늘 그 꼭 주제와도 관련된 표현도 많았지만, 뭐 수사를, 어, 전폭적인 수사를 하는다는 건 부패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어, 사고가 일어나면 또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그 주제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표현들도 많았습니다. 여러분이 어, 오해하지 않고 꼭 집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싶다면 이런 표현 반드시 암기해야 되겠죠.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